안녕, 루미예요. 오늘은 제가 또 후기를 가져왔는데 그럼 바로 가볼까요? 고고! 슉! 슉! 바로 물풀 후기입니다. 왜냐면 제가 엄마가 이렇게 물풀 뭐 끈적끈적해요. 집에 뭐 책상에 액괴 만들다가 액괴에다 쓸 건데 뭐 이렇게 액괴 만들다가 또 물풀이나 좀 또 책상도 버려야 한다고 이래가지고 안 사주셨는데 오늘 삼촌하고 이모부하고 그리고 그 서울 오빠 그리고 그 룩스하고 문구점에 가가지고 두 개 저는 사왔거든요. 얼마인지는 그래서 저번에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가격을 안 보고 그냥 그때 구경하고 있어가지고 잘 못 봤어요. 진짜 계속 떨어지네. 계속 장례식장이에요 아직도. 그래가지고 힘들어요. 이거 지금 힘들어가지고 좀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다음 편집기로 하면 부금 넣을게요. 이제 물풀 한번 해봤는데 물풀 한번 지금 제가 뜯어볼게요. 제가 뜯으려 했는데 엄마가 들어가지고, 아니 이모부가 들어가지고 그래. 이거 뜯지 마 그거. 너 조심성 없으니 너 아무튼 흘릴 것 같아. 그러니까 뜯지 마. 그냥 너희 집 가가지고 뜯어 아마도 이게 뜯어 이래가지고 제가 못 뜯을 것 같아요. 이걸로 액괴 많이 만들 거예요. 이거 뜯어봤는데 물풀 다 조금 흘렸어요. 이게 다 이렇게 흘렸는데 다 닦았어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그럼 모두 안녕.